오늘도 눈 뜨자마자 열심히 키보드를 두들기고 있는 코크. 그러다 한 통의 이메일을 받게 됐는데, 이메일, 이메일. 이 내용이 상당히 흥미롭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하게 읽어봤습니다. 조크, 조크.
제가 한번 초보들도 하기 쉬운 딜 초가스는 없을까라는 고민에 한번 템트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에이피 초가스의 비교적 높은 난이도는 맞추기 어려운 스킬에서 나옵니다. 어느 날 오래전 올라온 탁삼초 영상을 보고 스킬 의존도가 낮아 탱커를 잡아내는 모습을 보고 감탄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주 만족스러운 이메일이구만.
우선 아이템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일 코어로는 내셔의 이빨을 올립니다.
음, 내셔 이빨 내가 했었지.
이 코어, 삼, 사 코어는 균열 생성기, 우주의 추진력, 존야를 올립니다.
음, 상당히 흥미롭구만. 이러한 극딜이라.
이어서 룬은 직공룬을 들어줍니다.
오호, 직공룬이라 상당히 흥미롭구만. 이거는 처음 해보는 건데.
마지막으로 스펠은 유체화 텔을 들어줍니다. 만담님의 유체화 텔 볼베에서 착안했습니다.
유체화 텔이라. 아, 근데 다 유튜브? 그 뒤 내용은 운영법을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근데 운영법은 제가 기존에 했던 거랑 똑같기 때문에 그냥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거 아주 재밌겠어. 그럼 바로 let's go 해보자고. 초크! What up, bro. 네, 이게 이번 영상 템트리입니다. 내셔 이빨, 제가 예전에 한동안 애용했던 템트리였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그 전에 저는 내셔 이빨을 올리고 바로 탱템을 갔지 이렇게 딜템을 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번 거는 어떤 느낌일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다음은 룬입니다. 이번 영상의 룬은 집공입니다. 와, 집공의 내셔의 조합이라 생각해보지 못한 조합인데 어떨지 정말 궁금하네요. 자유랭크 골드 삼 구간에서 해보겠습니다. 그중 가장 특이한 건 바로 이 스펠입니다. 텔 유체화라. 점멸 없는 초가스는 상상도 못해봤는데 과연 어떨지 한번 해보고 알려드릴게요. 초크 게임 시작. 네, 여러분들 선템은 도란 이포를 가시면 됩니다. 저는 원래 top은 부패 물약을 가는데 이번 거는 최대한 시청자분이 소개시켜 주신 대로 해보겠습니다. 일렙 국룰은 국룰입니다. 근데 초반 운영법 같은 경우는 기존에 제가 했던 거랑 비슷합니다. 이 렙을 찍은 다음에 바로 딜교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딜교를 해보니까 와, 딜교가 상당히 강력하더라고요. 야, 이거 잘만 쓰면 아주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 우리 팀 정글이 갱을 왔고 선취점을 따냈습니다. 근데 저는 어시가 없었고요. 근데 이 장면 같은 경우도 이 초가스는 근거리용이기 때문에 이거 잘 따죠. 저의 섹디한 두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밑으로 가는 척 하면서 Q 띄우자마자 바로 위로 백. 아우, 좋아요. 복귀텔을 쓰고 바로 딜교를 걸어줍니다. 지금부터 딜교는 제가 압도적으로 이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압도적인 압박을 합니다. 방금처럼 이평캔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집공이 잘 쌓이죠. 괜찮아요. 상대팀이 왔지만 우리 팀 정글은 이미 땅굴을 파고 있었죠.
깔끔하게 따내고요. 아, 이거 아쉬워요. 죽어가지고. 라인전은 정말 압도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인을 항상 밀어놓죠. 지금 보시면 절대 그라가스를 때리지 않습니다. 포탑 어그로가 끌렸으면 제가 죽을 수 있겠죠. 그래서 포탑 어그로가 안 끌리는 곳까지 가서 죽여버립니다. 상대의 정글이 top을 파기 시작해요. 유체화를 키고 도망칩니다. 여기서 저는 맵리를 했습니다. 맵리를 하니까 킨드레드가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그라가스를 띄워줍니다. 아, 너무 섹디 하네요. 근데 제가 이 초가스를 해보고서 느낀 건데 이 초가스 포탑 미는 게 굉장히 빠릅니다. 우리 팀이 저렇게 싸우고 있을 때 저는 그냥 포탑을 밀었어요. 그러니까 싸움이 끝나기 전에 포탑을 밀어버렸습니다. 아, 이거 초가스로 백도라니, 와우. <laughs> 제가 이거 해보고 느낀 건 정말 일 대일은 최강이라고 느꼈습니다. 일 대일은 정말 좋아요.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일 대일 같은 경우는. 보시면 그라가스 아주 그냥 순삭을 내버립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이거 해보면서 느낀 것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아, 일단 장점은 라인전이 정말 좋다라는 건데 단점도 눈에 훤히 보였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단점을 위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부터는 단점을 아주 극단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러한 암살 챔피언들한테 너무나 손쉽게 암살이 당합니다. 와, 이렇게 초가스가 이렇게 암살을 당한다? 제가 이래서 초가스는 극딜을 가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한타가 정말 좋은 초가스가 한타 때 할 게 없어요. 한타가 나온 영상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게 한타를 보여드릴 게 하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 팀이 너무나 터트렸기 때문에 게임은 우리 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다음 판은 장점을 아주 극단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상대는 트린다미어입니다. 이렇게 근거리 에이디 챔피언, 어, 재밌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지금 거의 근거리 에이디 챔피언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일 렙 딜교를 해본 결과 이 초가스는 이 렙 딜교만 해야 되겠다라고 느꼈습니다. 이가 없으니까 뭐 장점이 별로 없더라고요. 이 렙을 찍자마자 딜교 아주 압도적으로 이겨버립니다. 여기서 이거 Q 맞추면 상대방 점멸 써도 유체화 키면 충분히 따라잡을 수가 있죠. 왜냐면 씨씨가 걸려있기 때문이죠. 근데 상대가 점멸을 안 썼어요. 그러면 아주 더 손쉽게 따는 거죠. 방금 플레이로 느낀 게 있습니다. 초가스 유체화가 나쁘지 않네? 이거 한번 더 생각해봐야 되겠는데? 이러한 생각을 했죠. 선템은 이런 식으로 곡궁을 갑니다. 이 초가스는 일 대일은 정말 최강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압박을 들어가는 거예요. 복귀태도 그냥 눈앞에서 쓰면 돼요. 왜냐면 일 대일로 그냥 붙으면 제가 이기니까요. 여기서 저 데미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제 기존의 딜 계산은 이거 한 대 더 때려야지 죽는다라는 생각이었는데 아니더라고요. 그냥 죽더라고요. 근데 철거도 아닌데 죽이자마자 바로 포고를 뜯습니다. 너무 좋아요. 뭐 지금부터는 그냥 압도적으로 이기는 거죠.
근데 이때 생각은 한 템포 쉬고 트린다미어 궁 타이밍을 뺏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냥 바로 궁을 썼어도 죽은 거예요, 이거는. 네, 그 부분 알아두시길 바래요. 이 트린다미어가 숙련도가 부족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일방적인 딜교를 펼치면 되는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궁 타이밍을 뺏기 위해 백무빙을 한번 쳤는데 이거 그냥 궁 썼으면 됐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이때 너무 많은 생각을 했어요. 이건 솔랭도 아닌데 이 친구가 다이아인 것처럼 행동을 했네요. 역시 너무 많은 생각보단 그냥 무지성으로 돌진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트린다미어이기 때문에 못 따는 거죠. 충분히 다이브 각이 떴지만 트린다미어 궁을 생각해서 일부러 다이브를 안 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때도 그냥 바로 궁 썼으면 땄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이게 트린다미어가 아닌 다른 캐릭터였으면 훨씬 더 쉬웠겠죠. 이 초가스의 단점이 이렇게 나옵니다. 라인전 일 대일은 정말 강력하지만 일 대 다수는 정말 약하다라는 게 이런 식으로 증명이 되네요. 지금 상황은 굉장히 잘 큰 상황이기 때문에 원래 기존의 초가스였으면 한 명을 죽이거나 혹은 그냥 살아나갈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 초가스는 아주 무력하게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참고로 이때 저는 트린다미어가 궁이 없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런 식으로 다이브 각을 보는 겁니다. 와, 이거 다시 봐도 어이가 없네요. 와, 이거를 한 대 쳐가지고 저 포고를 같이 먹더라고요. 이건 못 참지. 바로 채팅을 쳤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여기다가 전령을 풀었어요. 제가 지금 이때 약간 멘탈이 나가서 그냥 집을 안 가고 끝까지 같이 있었어요. 참고로 이때 십이 분이라서 포탑골드도 있고 미드 포탑까지 남아있는 상태예요. 지금 보시면 상대 다이애나 굉장히 잘 큰 상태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일 대일 그냥 이겨버립니다. 역시 이 초가스는 일 대일은 정말 최강입니다. 지금 트린다미어가 궁을 믿고 저한테 들어오죠. 하지만 여러분들 초가스 지금 궁 이 레벨입니다. 궁 데미지 상대방은 상상도 못해요. 이게 죽을 거라고 생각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궁도 못 키고 뒤지는 거죠. 제가 이거 전판에 해보니까 삼 코어는 무조건 존야부터 띄우셔야 돼요. 그래야지 버티면서 할 수가 있어요. 네, 보시다시피 침묵 갈기고 이로 때리면 뒤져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잘 큰 상태에서도 보시면 이 대 일은 안 됩니다. <laughs> 어, 이게 그냥 두 명이 저를 무니까 제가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이렇게 도망치죠? 이게 기존에 그냥 에이피였으면 저거 그냥 죽여버릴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일 대 일은 그 누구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참 장단점이 너무 극명해요. <laughs> 지금은 한타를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이 정도 스택이니까 체력이 사천이 됩니다. 네, 이렇게 경기는 끝나게 됩니다. 이거에 대한 얘기는 좀 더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딜량 보세요. 딜량 깔끔하게 일 등 했습니다. 초크. 네, 오늘 이렇게 시청자분이 이메일로 보내주신 거 직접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해본 소감은 어 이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좋은데 아주 조금의 수정은 필요하겠다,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이거 여러분들의 반응이 괜찮으면 이것도 제가 직접 한번 연구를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장점은 라인전과 일 대일은 정말 강력하다 이거고, 단점은 한타와 일 대 다수의 싸움에서는 너무나 안 좋다라는 게 장단점입니다. 근데 이거로 좀만 고치면 뭔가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반응이 좋으면 제가 한번 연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